있고요. 하고 감자로 만든 소스입니다. 그리고 오크라하고 찹쌀튀김 안에 은혜
오,
같이 드셔보시죠.
오 맛있겠다.
더 무서워.
삼치 사시미입니다.
아,
다시 말 지금 드린 거는 참다랑어 속살이고요. 스시는 간을 다 해드릴 거니까 바로 드세요.
네. 참동.
청어인데 한번 드셔보세요.
어우, 근데 왜 이렇게 갤럭시 매끄럽다.
갤럭시잖아.
와, 거의? 이거, 이거 뭐야?
아 근데 너무 너무 맛있게 생겼다.
오빠, 제가 열심히 알바해서 아이패드를 샀어.
동 동료들이랑 하잖아.
저한테 뭐라고 말해줄 거예요?
어.
난 잔다.
바꾸 바꿔주겠지.